9월 19일 LimbusCompany 정기 업데이트. 이 업데이트에 추가된 삼성인격 북부 제뱌찌 협회 3과 로쟈. 오늘은 로쟈는 맨손이 강하다라는 인식을 박살내고 동기화 전 뭘 먹고 있으면 강하다라는 국룰을 만들어낸 이 제뱌찌 로쟈에 대해 알아볼 예정입니다. 프로젝트 문 세계관 속 제뱌찌 협회. 이 제뱌찌 협회는 운반이 어렵거나 그 가치가 귀해 함부로 일반적인 운반책을 구할 수 없을 때 나서는 협회로, 그들은 플루드니차라는 가방을 사용하여 물건을 옮깁니다. 이 가방은 운송자를 보호하기 위해 강력 배달 모드와 인공지능이 탑재된 특수 캐리어로 운송자의 전투 능력을 향상시키고 그에 맞는 무기를 꺼내 운송자를 도와줍니다. 하지만 배달 시간이 지연되면 지연될수록 에너지가 과충전되어 가방이 버틸 수 없을 만큼 과충전 상태가 된다면 사용자를 흔적도 남기지 않고 집어삼켜 없애버립니다. 북부에서 일하는 만큼 그들이 착용하는 복장은 두껍고 따뜻한 게 특징이며, 북부 제뱌찌 협회 3과 로쟈는 이러한 협회에서 일하는 다른 세계의 로쟈입니다. 이 캐리어가 이번 로쟈의 인격의 핵심이 되는 예열 기믹이자 자살 기믹입니다. 이 캐리어 스택은 기본적으로 3단계로 나뉩니다. 캐리어 스택이 10 이상일 때 로쟈의 속도 최소값과 최대값이 1 증가합니다. 캐리어 스택이 20 이상일 때 합 위력이 1, 참격 피해량이 1 증가합니다. 캐리어 스택이 30 이상일 때 스킬 사용 시 스택의 3분의 1만큼 최대 체력 비례로 체력 피해, 스택의 3분의 1만큼 정신력 피해를 받습니다. 그리고 턴 종료 시 스택의 2분의 1만큼 최대 체력 비례로 체력 피해, 스택의 2분의 1만큼 정신력 피해를 받습니다. 이 캐리어 스택은 어느 정도 쌓여야 로쟈의 전투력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캐리어 스택은 턴당 3stack씩 무조건 쌓이는 스택으로 이게 30stack을 넘게 되면 로쟈의 유지력이 순식간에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30stack을 채우자마자 바로 죽는 것이 아니라 경험상 3에서 4턴 정도는 버티는 걸 확인했으니 로쟈의 limit는 일반적인 전투에서 이론상 최소 10턴, 최대 14턴 정도 버티는 것입니다. 이 예열을 막기 위해서는 오직 로쟈의 조건부 반격인 이건 잠시 전략적 휴식이야를 발동시켜줘야 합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 이 캐리어 스택을 줄이는 방법은 현재로서 존재하지 않으며 이 캐리어 스택은 오직 조건부 반격으로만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조건부 반격이 발동되었을 때 로쟈의 패시브 한 번만 봐주면 진짜 제대로 배달 끝낼게에 따라 캐리어 스택이 절반 감소합니다. 요약하자면 이 딜리버리 캐리어 관리가 그리 어렵지도 않고 적당히 많으면 로쟈의 전투력을 올리지만 너무 과하면 오히려 자멸하는 기믹을 가지고 있어 이 캐리어의 스택의 예열을 막고 줄이는 방법은 현재로선 오직 조건부 반격 말고는 없습니다.
조건부 반격, 로쟈의 생명줄이나 다름없는 기믹의 발동 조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조건부 반격은 원래 로쟈의 반격, 배달 보조 및 통제 시퀀스에 따라 딜리버리 캐리어가 15 이상일 때 발동되는 반격으로, 조건부 반격이 발동된 턴이 지나고 전략적 휴식 복주 모드가 발동됨과 동시에 로쟈가 전투에서 이탈합니다. 이 이탈이라고 하는 것이 사망 처리가 되는 것은 아니며 말 그대로 전투에서 잠시 이탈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와 동시에 아군 둘에게 합 위력 증가를 각각 1씩 부여하고, 이 부여 지속 효과는 로쟈가 퇴각 전 쌓은 캐리어 스택 15당 유지되는 턴수가 1 증가하며 최대 2턴까지 증가합니다. 이 효과를 받는 아군은 대기 해제된 인격을 우선 지정되는 것이며 그 다음으로는 편성 순서가 빠른 순으로 지정됩니다. 연속 전투일 때는 이 퇴각이 발동된 후 다음 웨이브에 로쟈가 다시 전투에 참여합니다. 요약하자면 캐리어 스택이 너무 과도하게 쌓이고 있다면 이 조건부 반격을 사용하여 로쟈를 전투에서 강제 이탈시킴과 동시에 남아있는 아군을 서포트할 수 있으며, 로쟈는 전투에서 이탈한 다음 다음 웨이브에서 원래 가진 스택의 절반만을 가진 채로 다시 전투에 참여합니다. 난이도만 보면 그닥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오히려 인격의 운영이 아직 어색한 신입 관리자분들이 사용하기도 쉬우며 굳이 관리를 하지 않더라도 그 전에 게임이 먼저 끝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냥 스택이 너무 과하게 쌓여 이대로면 죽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 수비만 한번 사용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제뱌찌 로쟈 1인으로 활동하는 스테이지에서 이 퇴각 사용 시 전투 패배 처리가 되니 이 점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뱌찌 로쟈의 성능은 스킬에 붙은 파열 키워드 그리고 적당히 쌓인 캐리어 스택만 활용한다면 바닐라 상태의 모든 인격들과 비교하여 딜과 탱킹 둘 다 극상위권까지 챙겨갈 수 있는 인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인격이 벨붕이다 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은 당연히 그만큼 유지력이 정말 제한되어 있어 장시간 전투에 불리하다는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유지력 제한 또한 일반적으로는 로쟈가 자멸하기까지 가는 경우는 드물어 거의 없다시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파열을 사용하는 인격인 만큼 이번 거울 던전 파열덱의 필수로 채택될 인격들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예상해봅니다.